불안한 시대 속 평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은 온갖 소식들로 가득하고 우리의 마음은 마치 풍랑 속의 배처럼 요동칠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불안한 시대 속에서 우리는 과연 어디에서 진정한 평안을 찾을 수 있을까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그렇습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은 환경이나 조건이 좋을 때만 잠시 주어지는 가짜 평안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깊이 붙들어 주시는 참된 선물입니다. 나의 힘으로 근심과 두려움을 이겨내려 애쓰기보다 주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주신 이 특별한 평안을 믿음으로 붙잡으십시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감사합니다.